고물가가 길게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이른바 꼼수 인상으로 불리고 있는 현상이 포착되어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불리는 이른바 꼼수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줄어든다와 물가 상승을 의미하는 두 단어가 합쳐진 새로운 합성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들에서 원재료값 상승 등을 이유로 제품 가격을 올리는 대신에 양을 이전보다 줄이거나 더욱 저렴한 원재료를 쓰는 건데요. 하지만 소비자들 대부분은 보통 가격부터 살피기 때문에 이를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용량 변화에 둔감하다는 점을 악용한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슈링크플레이션은 이미 실생활에 많이 녹아든 상태인데 정부에서는 고물가에 따른 서민들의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기업의 가격 인상 자제를 요청했지만 이미 많은 기업들이 이러한 방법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올해 1, 2분기 국내 시장에서 유통된 가공식품과 생활용품, 소비자원이 운영하는 가격정보 종합사이트의 가격조사, 슈링크플레이션 신고센터 신고상품 등에 대해 모니터링을 실시한 결과 지난해 이후 용량이 감소하면서 결국 단위 가격이 인상된 제품이 33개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국내 제조 상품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세제와 같은 생활용품과 가공식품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은 앞으로 초인플레이션 기조는 계속 이어질 것이니 알아서 똑똑한 소비를 하려면 앞으로는 제품 용량을 꼼꼼히 확인해봐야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온라인에서도 반응은 뜨거웠는데요. 나만 느끼는 게 아니었구나. 양도 줄고 가격도 비싸게 느껴진 건 착각이 아니었네 등 수많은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용량이 변경된 상품을 발견할 경우 홈페이지에 있는 슈링크플레이션 신고센터를 이용해 적극적으로 신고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다시 슈링크플레이션 이슈가 재점화된 만큼 추가로 또 어떤 제품들이 논란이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